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어우, 저 이쪽을 뭐 이 새끼가. 아, 이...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철수입니다. 오늘 제가 신입사원 체험할 기업은 바로 서브원입니다. 서브원. 어, 서브원이라고 하면은 아, 솔직히 저도 잘 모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브원 인사기획팀의 오정찬 선임이라고 합니다.
아, 인사기획팀의 오정찬 선임님. 아, 반갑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게 서브원 건물인가요?
아, 저희 서브원 건물은 아니고요.
네.
저희가 이 콩코디언 빌딩에서 육 층, 칠 층, 팔 층 저희가 본사 건물로 사용하고 있, 있습니다.
육, 칠, 팔 층.
예, 예. 그럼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네네. 아니, 이게 약간 사내 카페 같은 분위기예요.
일단은 직원들 업무하시다가 일단 뭐 약간 좀 지치거나 이럴 때 이제 같이 좀 책도 뒤에 읽으시고 저 커피 머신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어, 근데 책이 몇 권, 어.
저희가 채워놓을 예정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게 서브원은 무슨 회사죠?
기업 고객 대상으로 전략적 구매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략적 구매 서비스라는 게 정확히 뭐죠?
엠알오라는 그 말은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엠알오?
네, 엠알오. 뭐 만두, 라면, 오뎅은 아니고요. 사실 기업 활동에 필요한 이제 그 다품종 소모성 자재를 말하는데요. 공장에 들어가는 뭐 소모성 자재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제약회사에 들어가는 실험약품이라던가, 아니면 대학교에서 구매하시는 이제 이런 뭐 사무용품이라던가, 또 이제 연구원분들께서 쓰시는 이제 뭐 이런 연구 자재들까지 저희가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막 비커, 막 샬레 이런 것들.
어, 그렇죠. 예, 예, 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구매팀이랑 면밀하게 그냥 관계 맺는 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기업의 고객의 구매팀과 저희 이제 서브원이 이제 거의 업무 주요 카운터 파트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그런 회사에서 제가 오늘 무슨 일을 하면 될까요?
고객한테 선 제안하기 위한 이제 상품들이, 대표 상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제안하기 전에 이제 영업부서와 구매부서의 이제 직원분들 미리 만나서 사전 미팅하는데 일단 참석하실 예정이시고요.
음,
오후에는 평택에 있는 저희 중앙 물류 허브로 이동하셔가지고, 네, 평택 아마 일정 못 들으셨나요 혹시?
평택? 아니, 평택까지 가나요, 제가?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만 하고 그럼 오전 업무로.
채우님이 지금 이 품목 중에 지금 저희 주력이랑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너무 회의하는 척을 또 의도적으로. 아, 진짜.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 이게 뭐야? 아니, 근데 이거 기업 전략 구매 뭐 이런 거 하는 회사라고 그러는데 갑자기.
여러 군데 많이 돌아다니셨잖아요. 저희 너무 불안해요.
<laughs> 저희한테 옮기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저희 이것도 구매 목록 중에 하나예요.
아, 이런 것도 공급을 하는 거예요, 회사들한테?
네네, 이거 한미약품이랑 독점으로 계약을 해서.
한미약품 저랑 진짜 밀접한 관계에 있는 회사인데.
아, 왜요?
저 영상 한 대여섯. 아, 진짜? 저 진짜예요?
네.
아, 이거 뇌까지 들어간다 그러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거 맞아요?
눈까지만 넣을게요.
<laughs> 갑자기 고양이
이거 근데, 아니 근데 이게 결과가 바로 나오나요?
바로 나옵니다. 삼십 분 이내로 결과가 나옵니다.
아, 진짜요?
네, 고개 살짝 만들어 주시고요.
살짝.
너무 불편합니다.
되게 아픈데.
아 하시면 덜 아프세요. 소리를 아 내시면 열 번 정도 돌린 다음에 임신 진단 키트처럼 생긴 거에다가 떨어뜨리면 바로 나오거든요. 두 줄이면 양성이시고요. 한 줄이면 음성.
아, 지금 사람이 한 명 들어갔다 나온 것 같아요. 자, 오, 지금 뭔가 줄이 형성되고 있어요.
줄이 한 줄로 나와서 음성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일반 기업들에게 납품을 하는 거고 관련된 제품들이 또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뭐죠? 콜드 마스크는?
이것도 한미 건데요. <laughs> 이것도 저희 홍보 품목 중에 하나.
한미약품. 아, 어.
요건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어, 고맙습니다. 이게 뭐죠?
네, 한번 써보세요. 이분은 코에 물리막을 차단을 해서 바이러스 침투를 못하게 하는 제품이거든요. 약국에서 만 이천 원 정도에 팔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한 개를, 네, 한 개를.
아, 실제 판매도 하는 거고.
근데 저희는 이제 기업들 대상으로 조금 더 단가 낮춰서 판매하고 있어요.
음. 음. 어, 얼마죠?
비밀? 영업 비밀? 서브원으로 전화 주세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 전체 약간 패키지로 해서 기업들에게 판매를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어, 이거 굉장히 잘 될 것 같은데?
아, 네. 지금 그래서 막 회의 논의 중이었어요. 영업에 필요한 것들도 있을 거니까 또 얘기도 들어보고.
음. 어, 어떤 부분을 얘기하고 있었죠?
이 피엔비 상품 키트로 만드는 거 관련해서 패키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박스에 하나로 그냥 담을 경우에는 배송 중에 손소독제 같은 경우는 거의 파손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뽁뽁이도 그런가요?
네, 뽁뽁이를 해도 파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뭐 소독제나 이런 액체성이 파손이 되면은 박스나 다른 상품들까지 다 영향을 주기 때문에 패키징에 좀 신경을 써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겠네.
그래서 이따가 오후에 평택 가셔가지고 패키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다른 팀원분들이랑 같이 한번 얘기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 숙제를 안고 오후에 가서 제가 풀면 되는 거죠?
네네네.
예, 예.
여러분 같이 오신 거죠, 지금? 스태프분들.
저 지금 하나요?
하나 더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주세요.
<laughs> 점심 식사하실 때 이거 쓰시고 꼭
두 개씩 두 개씩.
알겠습니다.
식사해주세요.
아니, 제가 다른 데 미팅 갈 때마다 또 이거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뿌리면서
홍보, 홍보.
네.
네, 서브원에서 나왔습니다.
서브원에서 사세요. 공이 육삼칠삼 팔사공공.
알겠습니다. 자, 먹으면서 편안하게 좀 드시면서 아침을 안 먹었잖아, 우리가 또 일찍
음.
예, 예.
나온다고. 다들 입사 시기가 언제 어떻게 되시는 거죠?
저는 십팔 년도에 입사했습니다.
십팔 년도 입사.
네.
어.
올해 이 년 차 사원입니다.
음, 이 년 차.
네.
어, 누나는?
<laughs> 네, 전 고인물이라 패스.
저는 십사 년도 입사해가지고 지금 팔 년 차입니다.
음, 십사 년도 입사. 각자 영업 두 분이시고 두 분은 이제 구매팀이라고 하셨죠?
네네네.
네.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시는지.
어, 일단 단가 관리는 기본적으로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사실 협력사 도움 없이는 할 수 없는 부분들도 많기 때문에 업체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구매가 협력사랑 컨택한다면 저희는 고객사랑 컨택하는데요. 제 고객사는 아디다스나 뭐 에스티로더 계열이나 뭐 네파나 이런 고객사들을 담당하고 있는데, 고객사들을 만나서 이런 상품을 더 거래해보자, 아니면은 뭐 지금 거래하고 있는 품목에 대해 어떻게 개선해보자 하는 식으로 좀 솔루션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니, 아디다스, 에스티로더 이런 데서 어떤 걸 이제 주로 판매를 하세요?
네.
그럼 최근에?
에스티로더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매장용 소모품이나 화장솜 같은 부자재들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아디다스 같은 경우에는 아디다스 매장에서 사용하는 소모품도 판매를 하지만 보통 물류센터에서 사용을 하는 골판지 박스나 오피피 테이프 같은 것들을 저희 쪽에서 다 부자재 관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품목에 대해서 주로 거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이분 잘하시겠네. 그러면은 요즘에 골판지 shortage 같은 거.
네, 맞습니다. 네.
어, 시장 상황을 좀 아시네요.
되게 잘하시네요.
주식 투자. 아.
<laughs> 일하는 게 힘들진 않으세요, 영업팀으로?
허브들이 많다 보니까 본인의 근무지가 처음에 그 수요에 맞춰서 좀 지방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회사가 근데 점점 커지는 방향인가 봐요.
네. 네, 점점 성장을 하고 있고요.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이랑 베트남이랑 인도네시아, 폴란드, 그리고 지금은 미국까지도 지금 법인 신설을 앞두고 있거든요.
어, 제가 들어갈 자리도 있을까요?
아, 예, 뭐 지원해 주시 나이가 좀 많으시네요. <laughs>
<laughs> 지금 옆에 나이 많다. 복지 중에서 뭐 자랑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리프레시 휴가가 있어요. 삼 년마다 한 번씩
삼 년? 그럼 누나는 몇 번 받아 먹은 거야?
본인 휴가를 오 일을 쓰면 회사에서 추가로 휴가 오 일을 줘서 이 주를 쉴 수 있어요.
완전 꿀인데? 와, 오일을 얹어주는 거야?
네네네.
삼 년마다?
네.
그거 이용해가지고 남편 놔두고 유럽 여행 갔다 왔어요.
<laughs> 그나마 최근에 입사하신 연봉이 어느 정도죠?
네네. 정확한 숫자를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괜찮아요.
제가, 아, 제가 받는 건 계약은 사
어. 자, 평택 한 시간 반 걸려서 왔습니다. 자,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포장, 서브원의 포장 솔루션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성엽 선임입니다.
아, 선임님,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그 철수님과 함께 포장 솔루션 소개를 맡아서 같이 간략하게 한번 투어식으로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오우, 와, 이게 저희 무대인 거죠, 오늘?
예, 맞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이제 best practice zone이라 그래서 고객사분들이 오시면 간략하게 서브원이 어떤 곳이다를 설명드리는 장소이고요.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희 골판지 박스에 대한 샘플들을 보실 수 있을 거고, 간략하게 basic theory라 그래서 골판지 박스 구조나 정보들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아니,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골판지 만드는 회사인 줄 알겠어요.
거의 만드는 수준까지 가려고 저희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로요?
네.
요즘에 또 골판지주들 떡상했잖아.
아, 요즘에
그러면 이 서브원하는 호재인가요, 약재인가요?
저희 협업하는 업체가 좀 더 가치가 높아지게 된다면 같이 협업하는 저희 서브원도 가치가 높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합격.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에스코어스는 이쪽에서 보시다시피 고객사한테 빠르게 골판지를 제안드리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개발을 한 거고요. 제품 중량, 원단 종류, 인쇄량, 적재 단수, 적재 방식, 운반, 그 운송기간, 습도 조건 총 일곱 가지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게 되면 고객사 환경에서 가장 맞는 최적화된 제품을 여기서 띄어서, 띄어서 보여드리게 되는 거죠.
오, 여기에 맞는 박스를 제안하는 거구나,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야, 이 낚일 수밖에 없네.
<laughs>
이거, 이거 여긴 뭐죠? Laboratory?
이 자리에서 저희가 이제 서브원이 갖고 있는 쇼룸뿐만 아니라 품질 검사 그 센터를 보여드리게 되는데 바로 이곳입니다.
아, 오, 오.
저희 킬링 포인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킬링 포인트 봤으니까 집에 가시죠.
<laughs> 예, 여기서, 여기가 이제 서브원에서 갖고 있는 열다섯 가지 하드웨어 장비를 여기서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오우, 여기가 진짜 실험실이네.
그 골판지 박스나 이제 중량물 박스에 대해서 그런 온도 변화라든지 습도 변화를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서 구매했었던 대형 챔버가 있고요.
아, 저 안에 이제 온도랑 습도를 설정해서 박스들이나 팔레트 같은 걸 넣고 얼마나 견딜 수 있느냐, 이런 걸 실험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네. 그,
야, 이 안이 지금 하여튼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높은.
네. 그러니까 육십 도에 팔십 퍼센트 정도의 습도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습한 기온이라 보시면 되죠.
엄청 뜨거운 건데, 육십 도면?
그래 보시면, 네, 뜨겁고 습하고 보시면 되다 보니까 포장재에서 굉장히 악조건이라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아, 뜨겁고 습하고. 아, 최악이네. 아, 지구상에 이런 조건이 있을까요?
실질적으로 수출 나가게 되면 적도를 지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네, 맞아요.
아, 비행기 안에서, 배나 비행기 안에서 이런 걸 버텨야 되는구나.
네.
자, 그럼 이게 어느 정도 환경일지 어, 열어도 되나요?
한번 직접 열어보실까요? 아니, 좀 떨어져서 열기만 하면 되는데, 네.
오, 어우, 영, 이거 봐. 오, 오, 진짜 오.
네.
와.
안에 보시면 굉장히 조금 이제 사우나 오신 것처럼 뜨끈뜨끈한 느낌이 있죠.
오, 오. 오, 그러네. 오. 이런 환경을 버틸 수 있는 골판지를 지금 만들고 있다, 그쵸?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로 수직 압축 강도기를 사용해서 저희 중량물 골판지 박스에 대한 수직 압축 강도를 측정하는 걸 한번 시험해 보시는 걸로 하시죠.
어.
테스트하기 앞서서 먼저 샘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샘플이거든요.
어. 요걸로 실험을 해보는 거죠.
네네.
요게 얼마나 버티는가 실험하는 건데,
이게 제 생각에 사 톤 정도 버틸 것 같네요.
사 톤?
네.
자, 가고 있어.
<laughs> 아, 이거 올라가실게요?
으짜! 오! 같이 올라오실래요?
아, 저도요?
<laughs> 어.
네네. 아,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접 실험 한번 해보시죠. <laughs> 시험 시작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네.
네. 자, 시험 시작! 지금 이거 누르고 있나요?
네, 누르고 있는 거고,
어, 전혀 누르는 것 같지 않은데.
어, 옆에 가시면 뭐 위험합니다. 네, 위험합니다.
어, 위험해요? 뻥 터지는 거 아니야?
아니, 터지진 않는데, 그 십 톤까지 가는 장비다 보니까 근처에 가지 않는 걸 협착 경고 그 구문처럼 가시면 위험하죠. <laughs>
와, 지금 곡소리가.
아, 걱정하지 마세요. 한참 더 가야 됩니다.
아, 진짜로요?
벌써 지금 말씀드린 와중에도 일 톤 오백 킬로그램까지 누르고 있는데 전혀 지금 이상이 없죠.
네. 이게 몇 가지 버틴다고요?
육 톤 정도 버티지 않을까 싶어요.
와, 그렇게나 버텨요? 와, 육 톤 넘었어요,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 그래프가 좀 꺾였다 보니까 이 포장재가 버틸 수 있는 최대 한도 이후에 그런 압축 강도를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러네요. 꺾이네요. 아, 자, 멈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지! 자, 오!
왼쪽에 이게 금이 가신 게 보이시죠?
아우, 얼마나 힘들었을까. 아유, 참, 진짜로.
<laughs> 아, 지금 괜찮으실 거예요.
자, 아, 지금 괜찮아.
멈춰놨어요. 수직 압축 강도기 테스트 이렇게 한번 해보셨고요. 저희 갖고 있는 드랍 테스트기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실까요?
드랍 테스터기.
네.
아, 이거 떨어뜨리는 거구나.
네, 충격에 민감한 부품이 있었을 때 저 드랍 테스터를 통해서 안전을 보장할 수 있다를 책정할 수 있는 테스터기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한번 테스트를 한번 볼까요?
네, 테스트 한번 해보시겠어요? 해주시겠어요?
오! 오! 오!
이렇게 그 포장재에 대한 손상이라든지 제품에 대한 손상까지도 같이 보실 수 있는, 아까 보셨던 압축 강도기라든지 이 드랍 테스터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단순히 골판지 박스뿐만 아니라 다른 카테고리, 뭐 이피에스 패킹이라든지 플라스틱류라든지 전부 다 체크가 가능한 항목들입니다.
음. 와, 형 진짜 영업 하셨나요?
아, 지금 영업을, 예.
아, 영업이라서.
지금 저한테 팔아서 소용없는 거 아시죠?
<laughs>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좀 어떠셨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직접 체험을 하면서 어떤 회사인지 알게 된 것 같아서 정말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저 외에도 많은 취준생들이 서브원에 대해서 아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행이네요.
<laughs> 자, 근데 이 서브원이 채용을 이제 예정하고 있다 그래요.
네, 일단 서브원 채용이 사월 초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사월 초에 어, 지원자들이 많이 보고 있을 텐데 그 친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파이팅 하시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파이팅!
<laughs> 여기 서서 서브원으로 이렇게 오세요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하라고요?
아, 서브원으로 오세요 한번 해보세요.
자, 서브원으로 오세요!
더 밝게!
오세요! <laughs>